안녕하세요. 피터랜드의 피터입니다. 이번 리뷰의 제품 Buluke 트랜스포머 갤럭시 버전 1탄입니다. 이 제품은 트랜스포머 G1 캐릭터로 구성된 랜덤 박스 피규어입니다. 국내에 정식 발매된 제품은 아니고 중국에서 라이센스를 받아 정식 발매된 제품입니다. 해즈브로 로고까지 역시 있어서 라이센스 받은 제품인 걸 알 수 있죠. 박스 앞면을 보면 제품 라인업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secret 제품인 메탈릭 optimus prime, optimus prime, 재즈, 아이언하이드, 라쳇, 프라울, 블루스트릭, megatron, 스카이워프, 썬더크래커 이렇게 secret 포함 10종 구성입니다. 박스를 개봉해봅니다. 라벨을 잘라서 박스를 개봉합니다. 한 박스에는 9개가 들어있습니다. 옵티머스 프라임은 secret 아니면 normal 버전이 들어있고 나머지는 전부 중복 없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동일한 디자인으로 반짝이는 컬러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옵티머스와 megatron의 이미지가 있고 박스 옆면을 보면 10종의 이미지와 확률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크기 이미지도 있습니다. 약 10.5cm. 박스를 열어서 뜯어보면 봉투 2개가 나오고 공용 설명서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전부 동일한 설명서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봉투를 개봉하면 받침대와 관절 부품, 로봇을 구성하는 공용 부품, 캐릭터별 전용 부속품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절 부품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깨와 무릎, 팔꿈치에 사용되는 관절 부품으로 동일한 러너가 2장 들어있습니다. 두 개의 부품을 이렇게 눌러 연결하면 관절 부품이 완성됩니다. 팔꿈치와 무릎에 사용되는데 이걸 4개 만들어야 됩니다. 팔 상박에 관절 부품을 연결하고 팔 하박을 연결하고 주먹을 꽂으면 팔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허벅지 관절 부품을 연결하고 종아리 부품을 연결하고 조인트를 결합하고 발을 꽂으면 이 제품의 공용 다리 형태가 완성됩니다. 그 다음 하체와 상체 부품을 연결하고 목과 어깨를 연결하는 조인트를 연결합니다. 두 다리를 장착하고 양팔을 장착하면 이 제품의 공용 소체가 완성됩니다. 10종 전부 색상만 다르고 전부 동일한 형태의 소체가 사용되는 거죠. 앞뒤 하체 갑옷 장착하고 앞뒤 상체 갑옷도 장착합니다. 다리 앞쪽 부품을 장착하면 다리가 완성되고 어깨 부품을 꽂아서 팔을 완성합니다. 마지막으로 헤드를 조립해서 완성하고 등에 추가 부품을 장착하고 무기까지 지어주면 옵티머스 프라임이 완성됩니다. 다른 8가지 역시 같은 방식으로 조립이 됩니다.
손 안에 들어오는 작은 크기에 좋은 퀄리티로 잘 나왔습니다. 전부 받침대도 들어있어서 쉽게 세워둘 수 있고 서로 옆부분을 연결해서 세워둘 수도 있습니다. 팔꿈치, 무릎, 어깨 등 9부분 관절 가동이 가능해서 다양한 액션 연출이 가능합니다. 일부 제품에는 이펙트 파츠까지 들어있습니다. 한쪽은 오토봇, 다른 쪽은 디셉티콘 엠블럼인 작은 부품들은 이렇게 팔에 장착해서 통신 장면을 연출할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Buluke 트랜스포머 갤럭시 버전 제1탄 아기자기한 트랜스포머 액션 피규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각 제품들의 리뷰는 네이버 블로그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